5월 1일 마늘밭인데 마늘도 역시 약간 건조한 상태로 나오고 있네요. 물을 좀 줘야 되겠습니다. 물론 내일 모레 비가 온다는 일기예보가 있어서 많이는 안 줘도 될 것 같지만 그래도 오늘 마늘에 물을 좀 주겠습니다. 지금 시기에 지금은 알이 굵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물을 많이 필요로 합니다. 이때 물을 많이 줘야 마늘 알이 굵어지거든요. 너무 과습하면 안 좋기 때문에 조금만 물을 주었습니다. 그 예보된 일기예보대로 오늘 5월 3일 비가 오네요. 아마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비가 오고 있는 듯 합니다. 이 비의 가치는 돈으로 환산하면 어마어마하겠죠. 4월과 5월은 마늘 알이 굵어지는 시기이므로 지금 이 비는 마늘의 보약입니다. 왜 4월과 5월에는 물이 보약인지 마늘 알이 굵어지는 모습을 주별로 관찰해 본 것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이 3월 21일입니다. 21일인데 마늘 임편이 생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뿌리를 잘란 거고 3월 21일에 마늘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이게 임편이 생긴 건지. 여기는 남부지방이고 난지형 마늘입니다. 3월 21일의 모습은 육안으로는 쪽이 생기는 모습이 잘 안 보입니다. 4월 4일에 마늘 모습입니다. 풋마늘로 먹으려고 지금 뽑고 있습니다. 가운데를 한번 갈라 볼게요. 구가 생기고 있나 한번 볼게요. 지금 알은 보이지는 않는 것 같은데 4월 4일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마늘. 그래서 확대해 본 모습인데 약간 알이 생기는 것 같기도 하고 확대를 해봐도 마늘 쪽이 확실하지는 않네요. 4월 4일의 모습도 아직은 마늘 쪽이 육안으로 확실히 구별은 안 되네요. 4월 11일 마늘 구가 얼마나 비대했는지 한번 살펴보는데 이 뽑다가 땡기다가 떨어져 버렸고 줄기가 떨어져 버렸고 나중에 안쪽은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단면을 살펴보니 4월 11일에는 확실히 눈으로 구별될 만큼 마늘 쪽이 보입니다. 4월 19일에 마늘 쫑이 올라오는 시점에 지금 뽑아본 겁니다. 마늘 구가 엄청 커졌어요. 뜯어보면은 지금 여러 쪽이 지금 생겼죠. 벌써. 이제 막 마늘 쪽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이렇게 쪽이 생깁니다.
여기는 남부지방이라 난지형 마늘입니다. 난지형 마늘이 마늘쫑이 올라오는 시기의 모습이 지금 이런 거거든요. 알이 많이 굵어졌어요. 4월 19일 날에 뽑아본 마늘이거든요. 이거는 쫑이 약간 올라오는 상태에서 뽑아본 거고, 쫑이 아예 올라오지 않은 상태에서 뽑아본 거고, 두 개를 비교해 보기 위해서 뽑아봤는데 4월 19일에 뽑아봤던 마늘입니다. 근데 오늘이 4월 25일이거든요. 그냥 놔뒀는데 이 마늘 쪽이 굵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사실을 알 수가 있네요. 참 놀랍죠. 마늘 쪽이 많이 크거든요. 많이 굵어졌어요. 여기도 쪽이 막 굵어지고 있죠. 쪽이 많이 굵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냥 놔둬도. 근데 이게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러냐면은 잎에 있는 영양소들이 이 마늘 알로 다 간다라는 겁니다. 잎이 지금 이제 누렇게 시들시들 말라 죽지 않습니까? 이 잎에 있는 영양소들이 일로 다 보냈다라는 겁니다. 종족 보존을 위해서 이 마늘 쪽을 굵게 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잎이나 줄기에 있는 영양소들을 마늘 쪽으로 다 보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잎이 있으니까 뽑아놔도 계속 굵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늘이 이렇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4월 11일 관찰부터 확실히 마늘 쪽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로부터 일주일 후인 4월 19일에는 마늘쫑이 첫 출현하기 시작했고 마늘 쪽도 더 굵어진 모습을 보았습니다. 따라서 마늘 구근 비대제는 마늘 쪽이 생기는 시기인 4월 11일부터 엽면 시비를 주기 시작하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냥 대략 마늘쫑이 올라오기 직전부터 구근 비대제를 주는 시기로 생각하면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저는 이때부터 구근 비대제를 엽면 시비를 시작했고 대략 일주일 단위로 3번의 엽면 시비를 마쳤습니다. 이제는 마늘 수확 20일 전까지는 물만 적당히 주면 되겠습니다. 영상 만드는 시점인 오늘 5월 3일 때마침 비도 와줘서 마늘 알이 본격적으로 굵어지는 이 시기에는 비가 보약입니다. 감사합니다.